결국 또 한 명의 한국인이 외국에서 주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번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톱배우 이정재입니다. 에미상 시상식에서 오징어 게임은 여섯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었는데 이중 감독상과 시상식의 메인이라 할 수 있는 남우주연상을 이정재가 수상한 것입니다. 자그마치 이관왕을 따온 쾌거인데요. 아카데미상은 북미의 영화 시상식으로 한국의 청룡영화제 생각하시면 되고 에미상은 한국의 백상연예 대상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북미에서 가장 인지도가 있는 저명한 시상식인데요. 거기서 그냥 평범한 조연상이나 인기상만 받아도 쾌거로 국내에 보도가 될 일인데 메인상이라 할 수 있는 감독상과 남우주연상을 따낸 거죠. 이정재 배우는 수상소감에서 한국말로 넷플릭스와 황동혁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오징어 게임팀에 감사드린다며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에서 보고 계실 국민 여러분들과 친구, 가족, 소중한 팬분들과 이 기쁨을 나누겠다며 수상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정재는 미국 에미상 시상식에 의문의 여인과 동반 참석을 하였는데요. 이날 이정재는 이 여인과 같이 레드카펫에 올라 플래시 세례를 받았죠. 이 여인은 바로 이정재의 오랜 연인으로 알려진 대상그룹의 임세령 부회장인데요. 두 사람은 어느덧 팔 년이나 된 공식 커플이죠. 이정재는 강렬한 다이아 포인트가 들어간 네이비 정장을 입었고 임세령은 아이보리 홀터넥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에 올랐습니다. 협찬인지 직접 구매한 것인지는 몰라도 럭셔리해 보인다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이정재는 정말 모든 것을 가진 남자인 듯합니다. 지금도 국내 방영 중인 영화 헌트로 감독 데뷔도 성공적으로 하였고 연인은 대상그룹의 부회장 임세령이라니. 그리고 이번에 북미의 유력한 시상식인 에미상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개인의 영광뿐 아니라 나라의 위상도 높인 애국을 하였습니다. 이정재는 임세령 부회장과 손깍지를 끼고 진한 애정을 드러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멋지네요. 잘나가는 남자 스타와 여자 대기업의 부회장은 지금까지 보지 못한 흔하지 않은 조합인데요. 그래서인지 이정재와 임세령 열애설이 아직까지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일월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우리나라 탑스타와 대상그룹이라는 재벌의 장녀이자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전부인인 그녀와의 만남은 그야말로 엄청난 이슈였는데요. 세 번의 열애설이 불거졌던 두 사람은 줄곧 부인해왔지만 데이트 현장 사진과 함께 네 번째 열애설이 제기되자 공식적으로 만남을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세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으로 보아 지난 이천오 년 이정재의 전 여자친구인 김민희 소개로 만난 것으로 알려졌으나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죠. 두 사람은 공통 관심사인 패션과 부동산을 통해 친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이천십 년부터 열애설에 휩싸이긴 했지만 공식 인정하기 전까지는 서로의 힘든 일을 들어주는 우정 그 이상이 아닌 친구 사이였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당시 친구 이상의 감정으로 조심스럽게 만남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서 밝혀야 되는 사실이 많은 부담이 됐었던 모양인데요. 우선 임세령과 이정재의 첫 번째 열애설은 당시 두 사람이 함께 필리핀 여행을 가면서 불거졌는데 아무래도 그 시기가 그녀가 이혼한 지 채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상황이라 열애설 인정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예측이 보도됐습니다. 이정재 또한 소속사를 통해 사업 구상차 동반 출국한 것일 뿐 더는 오해 사지 않도록 하루 빨리 좋은 사람을 만나겠다고 했는데 어느덧 두 사람이 열애를 인정한 지도 팔 년째가 되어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정재, 임세령 결혼 관련한 루머는 항상 있어 왔는데요. 임세령의 프로필을 보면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십삼일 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육 세입니다. 이정재와는 다섯 살 차이죠. 그녀는 대한민국의 기업인이자 현재 대상그룹의 부회장이지만 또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전 부인으로 유명합니다. 임세령과 이재용 부회장 두 사람의 만남은 양가 어머니들의 친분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재계의 불교신자 모임 불이회를 통해 이재용 부회장 어머니 홍라희 여사와 임세령의 어머니 박현주 여사는 서로 아는 사이였습니다. 박현주 여사는 박삼구 금호아시아나그룹 회장의 여동생이죠. 어머니를 따라 절해온 조미료 미원으로 유명한 대상그룹 장녀 임세령을 본 홍라희 여사는 마음에 들어 며느리 삼아야겠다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연세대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었던 스물두 살 임세령과 일본에서 엠비에이를 마친 후 미국 유학을 준비 중이던 서른 살 아들 재용의 만남을 주선했죠. 이재용은 처음 만난 자리에서 그녀에게 한눈에 반해 곧바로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처음 보고 친구들에게 그녀의 사진을 보여줄 정도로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임세령 또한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시작한 시점부터 요리학원에 다니는 등 스물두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신부 수업을 열심히 받기 시작했죠. 그렇게 두 사람은 만난 지 일 년도 채 되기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약혼식을 올리고 오 개월 후에 결혼식까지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진행된 두 재벌가의 만남으로 인해 여러 추측이 난무했을 정도로 이들의 결혼식은 당시 최고의 관심사 중 하나였죠. 스물두 살 어린 나이에 결혼한 임세령 씨는 학교를 휴학하고 하버드대 경영학 박사과정을 밟는 남편을 따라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건희 회장이 미국에서 암 치료를 받을 때 지극정성으로 간호해 시부모의 사랑을 각별하게 받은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미국 뉴욕대에서 공부하던 중 이천 년 일월에 결혼 이 년 만에 첫째 아들 이지호 군을 낳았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지호 군을 특별히 예뻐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전경련 모임에서 손자 녀석 보는 재미 때문에 살맛 난다라고 했다고도 전해지죠. 이어 사 년 뒤 둘째인 딸 이원주 양까지 품에 안게 되면서 그녀는 대외 활동 행사에 얼굴을 비추기보다는 가정에 더욱더 초점을 맞추며 지냈는데요. 무뚝뚝한 편인 이건희 회장도 손주들은 무척 아꼈고 아이들의 손을 잡고 에버랜드를 즐겨 찾았다고 합니다. 임세령은 미국 유학을 마치고 귀국한 후에도 남편 내조와 육아에만 전념했고 대외 행사의 모습을 비춘 것은 손꼽을 정도였죠. 이렇듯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잘 살고 있던 것처럼 보였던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은 이천구 년 한 기자가 우연히 법원 관계자로부터 두 사람의 이혼 소송 이야기를 들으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임세령 씨가 수천억대의 재산 분할과 위자료, 양육권을 요구하는 이혼 소송을 내었다는 소식과 갑작스러운 파경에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었죠. 삼성가도 당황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당시 이건희 회장이 삼성서울병원에 입원한 것이 아들 내외의 이혼 소송으로 충격을 받은 탓이라는 말도 흘러나왔습니다. 이재용도 급하게 당시 일정을 취소하는 모습을 보였죠. 임세령은 남편 이재용과의 갈등이 심화되어 이천팔 년부터 프랑스에 장기 체류했고 이에 별거와 이천구 년 이혼 소송까지 제기하기에 이르렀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당시 두 사람의 이혼 사유와 관련해 밝혀지지 않았지만 단 일주일 만에 양측이 합의를 보며 십일 년 만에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막을 내렸죠. 이혼 소송으로 임세령은 천억 원대의 위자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지며 이재용 쪽에 귀책 사유가 있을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죠. 두 사람의 이혼 당시 그녀의 어머니 박현주 여사께서 인터뷰를 하셨는데 기자에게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고 있으면 여자 마음을 잘 알 것이라며 오죽하면 아이 낳고 십 년 넘게 살던 주부가 이혼을 결심했겠냐고 털어놓았는데요. 또한 딸이 지난 몇 년 동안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고 자신도 그 일로 수년간 가슴앓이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기자가 두 사람의 이혼 사유와 관련해 이재용 씨 측의 이혼 원인이 있느냐는 질문에 그건 자신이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답했지만 이미 많은 여지를 주는 대답으로 인해 이혼 사유 관련한 루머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또한 재계에서 두 사람이 별거한 지 이, 삼 년 됐다는 소문도 있었으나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이혼 소송을 내기에 앞서 임세령 씨가 굉장히 심사숙고했으며 어머니인 박현주 여사와 굉장히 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전했죠. 임세령은 이혼 후 자신의 친정인 대상그룹 외식사업체 대표로 일하며 경영 일선에 복귀했고 이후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배우 이정재와 연애 중입니다. 꽤 오랫동안 연애를 하고 있지만 재혼 소식은 들려오지 않는데요. 임세령과 이정재는 팔 년이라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연애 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얼마 전 다시 한번 이정재 임세령 결혼 소문이 불거졌는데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프에이 측 공식 행사에 두 사람이 참여해 단체 사진을 찍은 것이 화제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연애 사실을 인정한 후 이정재와 임세령 두 사람은 예술과 관련된 데이트 외에도 각자의 건물, 집에서 주로 데이트를 하며 행복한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실제로 둘의 거주지 사이 거리는 차로 오에서 육 분 정도로 꽤 가까운 거리라고 하는데요. 또한 두 사람은 이천십구 년 삼월과 십일월 각각 제칠회 아트 바젤 홍콩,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미술관에 동행하면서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당당히 데이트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행사 이후에는 공식적으로 두 사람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임세령과 이정재 결별 소문이 불거지기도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프에이 측 공식 행사에서 찍힌 사진에는 씨제이 부회장 이미경, 이병헌, 강동원 등 연예계 관계자들이 함께하고 있는데 임세령은 이정재의 연인이라 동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불거졌던 결별설은 이 사진 한 장으로 잠잠해졌죠. 이정재, 임세령 결혼 소문에 대해 그는 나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내 사생활이 대중에게 관심을 받는 일은 감내하고 있다. 하지만 임세령은 일반인이자 특히 아이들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나로 인해 그녀의 가족들이 상처받거나 방해받는 건 막아주고 싶다. 아직까지 결혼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며 결혼설에 대해 일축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이정재 씨의 남우주연상 수상을 축하드리며 두 분 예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